중간에 선 있죠?
네.
양쪽으로 이렇게 한 2cm씩 간격 놓고 쓰세요. 바로 잡으시고 가슴 끌어올리시고 배 살짝 당겨주시고 허리 잡아도 돼요. 뒷짐 져도 돼요. 뒷짐 져가지고 뒤에서 천골이라 그러죠.
네.
천골 쪽에다가 둘이 겹쳐서 이렇게 딱 잡으세요. 왜 이걸 잡으면 좋냐 그러면 골반이 움직이는 거를 느껴지잖아요. 그죠? 골반 움직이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잡아도 되고 느낄 수 있으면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발 양쪽 있죠? 선 밟으면 안 돼. 걸을 때 선 밟지 않고 걸어야 돼요. 서가지고 한쪽 다리에다 무게를 갖다 체중을 다 실어주고 발을 앞으로 이렇게 빼보세요. 그렇죠. 보세요. 발이 갖다가 이렇게 보면 발끝이 있죠. 발끝에 이렇게 걸리거든요. 걸리는데 내가 발이 이렇게 나간다는 거는 골반이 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갖다 아까 걸을 때 보면 계속 안쪽으로 먹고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럼 골반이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골반 잡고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서 있을 때 무게는 뒷다리에 다 싣고 있는 거예요. 앞다리는 살짝 중심만 잡아주는 거예요. 중심만 잡고 있다. 자, 보세요. 뒷다리로 갖다가 다 드는 게 아니고 한 반쯤 들면서 무게중심을 앞다리로 옮겨주는 거예요. 옮겨놓고 그대로 가볍게 가가지고 이렇게 서보세요. 네. 스톱. 보세요. 이만큼 나갔잖아요. 골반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골반이 움직인다는 건 척추가 움직이는 거죠. 걸으면서 척추가 움직이면 골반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나가서 한번 사람들 걷는 거 한번 보세요. 보면 갖다 힙이 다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가 움직여버리니까 허리는 짤뚝하죠. 여기 다 굳어버려요. 잡으시고 옮겨놨죠. 무게중심 잡아놓고 그대로 뒷다리를 구부리면 안 돼요. 뒷다리를 완전히 무게중심을 옮겨놓을 때까지 무릎을 구부리면 안 돼. 그대로 옮겨가지고 무게중심을 옮겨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볍게 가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손으로 보세요. 내 골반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은 우리가 등산 같은 거 할 때 있죠. 예. 계단 같은 거 올라갈 때, <clears throat> 골반을 움직여서 가면 올리면 안 돼. 이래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관절을 쓰질 않고 척추를 쓰게 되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허리 아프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대로 잡아가지고 관절만 꺾어서 올라가줘야 돼.
다리 잡으시고. 예. 아니, 잡으시고. 뒷다리 잡으시고. 그렇죠. 그랬을 때 발목을 최대한 당기세요. 당겨서 이 근육이 쭉 끌려 올라가는 느낌이 나도록. 이 근육이 끌려 올라가면 힙도 같이 올라가요. 힙이 처진 사람들의 특징들이 갖다가 무릎이 앞쪽 허벅지 근육을 밑으로 이렇게 눌러서 쓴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당겨가지고 쭉 당겨보면 근육이 올라가죠. 힙이, 그렇죠.
땡겨요, 땡겨요.
쭉 올라가면 힙도 같이 올라가는 느낌이 나요. 허리만 잡 펴주면은. 그 상태에서 뒷다리를 무게중심을 살짝 옮겨가지고 다시 한번 가서 스톱. 예. 요 동작을 연속 동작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 끊는 게 먼저 돼야 돼. 짧은 공간에서 이 연습 충분히 해야지 나가서 자세가 나오거든요. 옮겨가지고 끊고, 예. 옮겨서 끊고. 자꾸 나갈라 그러죠. 스톱. 밀고 나가던 버릇이 있는 사람들은 가가지고 서가지고 다리를 옮기죠. 옮기면 몸이 쓱 나가요. 그리고 나서 여섯 밀자 그러면서 6시간을 끌거든요. 이거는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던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냥 옮겨서 스톱. 예. 옮겨서 스톱. 예. 아직도 지금 발이 좀 더 앞으로 너무 나가요. 골반이 살짝 살짝 움직이는 거예요. 다시 옮겨서 스톱. 그렇죠. 예, 뒤로 다시 한번 빠져보시고. 예. 자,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예, 스톱. 잠깐만. 나갈 때 앞쪽 무릎이 구부러지죠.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대로 양쪽 무게를 갖다가 앞쪽 다리로 옮길 때 있죠. 그때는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돼. 그대로 핀 상태에서 옮겨놓고, 옮겨져 놨으니까 이 다리는 가볍잖아요. 가볍게 옮기는 거예요. 가볍게. 스톱. 네. 들어가지고, 네. 네. 그렇죠. 요걸 잘 보세요. 잠깐 또 발 또 앞으로 나왔어요. 좀 당기시고. 뒤꿈치를 드는 거하고 가슴이 앞으로 나가는 거하고 같이 이루어져야 돼. 뒤꿈치를 들고 앞으로 나가려고 해도 안 되고요. 앞으로 나가면서 뒤꿈치를 들려고 해도 무릎이 구부러지거든. 그러니까 뒤꿈치를 들면서 가슴 앞으로 살짝 나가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들 때 벌써, 들 때 골반이 이렇게 움직여. 툭 나가버리잖아요. 골반은 그대로 잡고 있어야 돼요. 걸을 때 척추하고 골반을 움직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관절만, 고관절부터 다리만 가지고 움직이셔야 돼.
아, 또 나가잖아요. 그 습관이 귀신 같아가지고 안 떨어져요. 다시 짚고 보세요. 한번 확인하세요. 자, 보세요. 자세 잡아놓고 확인을 하세요. 갖다 내가 양쪽 무릎이 펴졌는지, 예? 아니, 숙이지 마시고. 그리고 내가 발 간격이 벌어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허리가 펴졌는지, 허리 잡았는지, 발목 꺾었는지 확인하시고, 확인이 되면 그 다음에는 부드럽게 가가지고 슬쩍 옮겨 놓으세요. 그리고 또 확인하세요. 발목 간격은 됐는지, 무릎 펴졌는지, 허리 펴졌는지, hip up 됐는지, 발목 채로 당겼는지 확인하시고, 확인됐으면 또 옮겨가지고 그대로 가서 또 쓰시고. 좋아요. 예. 가면서 이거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안 돼요. 그냥 들어서 옮겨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스톱. 예. 들어서 스톱. 예. 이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이 연속 동작으로 해서 나가서 나중에 팔을 이용해가지고 보폭을 키워서 나가야지. 이게 연습이 안 되고 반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섯 민기적 거리다가 갖다 짚으면은 민기적 이렇게 밀려나가는 거 있죠. 이렇게 되고 나가서 걸으면 100% 무릎 구부러져요. 그럼 골반 처지거든.
근데 이게 요새 걸을 때 정말 의식을 많이 하는데도
예. 쉽지가 않죠.
허리도 <laughs> 안 굽혀야 되고 이것도 들이밀어야 되고 이것까지 뭐 다 생각을 하니까 막 엉켜요, 사실 걸음이.
예. 그래서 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되면 이제 느낌이 오기 시작하거든요. 이런 느낌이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계속 좀 어느 정도 그걸 해야 돼. 걷는 자세만 가지고 해도 갖다가 한 3개월에서 6개월 그 교육 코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정말 아주 쉽지는 않더라고요.
쉽지가 않아요.
예.
계속 얘기하는 게 앉는 자세하고 걷는 자세만 나오면 체육이 좀 끝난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만큼 힘들어요. 앉는 자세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쉽지가 않죠. 다시 한 번만 잡아보시오. 처음에 강아지 이것만 집에 공간에서 줄 쳐놓고 요것만 연습하는 거예요. 옮겨가지고 스톱. 동작은 모든 동작을 다 멈춰버려야 돼. 옮겨가지고 스톱. 또 옮겨서 스톱. 끊는 거 보세요. 스톱 해놓고 갖다 몸을 민기적하고 밀려나오면 안 돼. 그냥 딱 끊어버려야 돼. 동작 멈춰버려야 돼. 옮겨서 아유 스톱. 네. 스톱. 끄는 거 확인하시고. 그렇게 했을 때 갖다 허리 쪽이 약간 뻐근한 느낌이 와주면 좋아요. 이걸 충분히 연습해두면은 나중에 이제 걷는 연습 좀 해가지고 나중에 손을 써가지고 보폭을 키워서 나가면 되거든요.
벌써 앞으로 발 많이 나왔죠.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툭 찍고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계속 앞으로 나가죠. 무게가 앞다리 쪽으로 무게가 실리죠. 뒤꿈치가 닿을 때는 뒷다리 다 서 있는 거예요. 뒷다리 서 있고 요거는 그냥 살짝 중심만 잡는다 생각하고 스치듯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게중심을 확 옮겨놓고, 예, 그렇죠. 좋아요. 예, 예, 됐습니다. 그렇게 지금 좀 괜찮죠, 그죠? 나와보시고. 여기에서 이제 요게 되면은 조금 더 하는 거는 보세요. 무게중심 옮겼죠. 다리를 슬로우 비디오 움직이듯이 있죠. 해가지고 옮겨놓고 천천히 이렇게 멈추지는 말고 천천히 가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옮겨가지고 천천히. 왜 그러면 이렇게 밀고 다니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서가지고 중심 잡는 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다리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천천히 옮기는 거예요. 이거를 천천히. 그러면서 중심을 잡는 거예요. 잡아놓고 천천히. 골반이 틀어져 있거나 밸런스가 안 맞는 사람들은 한쪽 다리 옮길 때 흔들려요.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하면서 자꾸 맞추시면 돼. 또 보폭 앞으로 나오죠. 예. 보폭, 보폭, 보폭 또 나가잖아요. 자꾸 나가고 싶은 거예요, 몸은. 거의 30년, 40년, 50년 그 습관이 된 거기 때문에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보세요. 머리 끝선을 갖다 걸어갈 때 머리 끝선을 쭉 연결을 하죠. 그럼 일직선으로 쭉 가는 게 아니에요. 물결을 쳐줘야 돼요. 왜 그러면 그 약간 물결 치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무게중심 옮길 때. 그래가지고 걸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걸어주셔야 돼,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스톱. 멈추세요. 밀렸죠, 그죠? 다시 한번 옮기시고. 네. 그렇죠. 네, 좋아요. 네. 예. 이제 조금 약간 느낌이 나오고, 네, 들고 가시고. 가끔 갖다 어떤 사람들 보면은 걸을 때 갖다 무릎을 완전히 피면은 갖다가 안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만약에 배구를 한다든가 그럴 때 있죠. 배구를 한다든가 운동을 할 때 무게중심을 낮춰줘야죠. 그죠? 이거는 그때 필요한 거고, 우리 걸을 때는 피고 걸으셔야지.
좋아요. 아직 딱 끊어지는 느낌이 안 나요. 예. 속으로 좀 숫자를 세세요. 갖다 숫자를 한 5 정도 세고 나가세요. 이 뭔가 갖다가 본인은 끊는다고 끊었는데 목이 알게 모르게 싹 움직여 몸이. 딱 고정이 돼버려야 돼. 움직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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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습니다. 한 번만 뒤로 더 빠지시고. 그래서 이제 끊는 것도 아직 약간 아직은 놓고 살짝 이렇게 몸이 나가려고 이렇게 흔들리는 게 있죠.
맞아요. 흔들려요.
예. 그거 하나 있고 하나 또 뭐냐면 옮길 때 무게중심을 갖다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옮길 때 골반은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옮길 때 골반이 이렇게 움직여요. 예. 잡아가지고 그냥 나가야 되는데 나갈 때 골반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옆으로도 움직이는데 고정을 시켜주셔야 돼요. 골반 같이 들어서 이렇게 옮겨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허리에 힘을 주고 배를 당기면서 허리에 힘을 주고 같이 가줘야지. 지금도 보면은 틀려버리죠. 한쪽이 이렇게 틀려버리죠.
근데 이건 저 돌려서 돌리는 게 아니라.
예.
<laughs>
여기를 쓰는 거예요. 여기를 쓰니까 이걸 쓰니까 이렇게 허리를 쓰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
네.
고정시켜줘야 돼. 그래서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 걸으면서 척추를 갖다가 계속 움직이면서 계속 움직이면서 써버리니까 여기가 유격이 생기죠. 그러면 우리가 동작을 할 때 관절이 꺾이는 게 아니고 허리가 꺾여버리는 거예요. 여기가 굳어버려요. 상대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좋아요. 다 들어버리죠. 다 들다 옮겨서 그래. 쓱 옮겨놓고 그 다음에 가셔야 돼. 근데 옮기다 말고 뒷다리가 따라가니까. 네. 들 때 이걸로 같이 이렇게 드는 느낌으로 이렇게 옮겨보세요. 골반을 같이 들어주는. 그렇죠. 그렇게. 예. 예. 너무 높이 들라 그러지 마세요. 살짝 무게중심만 옮겨주면 돼요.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살짝 살짝 움직여.
네, 이게 제가 이게 손을 더 잡고 있으면 움직이는 게 사실 예, 느껴져요.
느껴지죠? 그럼 바꿔주셔야 돼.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자꾸 여기가 굽고 여기가 왜 아까 뭐 이쪽에 통증 온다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 이게 정말 쉽지
우리가 스쿼트 같은 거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척추 쓰는 거 아니에요. 척추 쓰는 거 아니고 관절만 가지고 움직여줘야지. 그죠? 네. 네, 그 정도 좋고 좋아요. 얼른 옮겨버리세요. 네. 네.
않아. 아, 쉽지 않아요.
쉽지가 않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또 여기 이거 잡아주는 운동을 해서 근력을 좀 키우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지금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 근데 나가서 걸을 때는 지금 일단은 딴 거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건 하나씩 잡아가야 되고요. 중간에 선이 있죠. 보도블록 같은 데 보면 중간에 선이 있죠.
네.
선을 안 밟고 걷는 거예요. 선을 안 밟고 걷는데 가능하면 여기서 좀 더 할 수 있다 그러면 앞사람이 내 발바닥을 볼 수 있도록, 예, 이러고 요거만 밖에서 좀 신경 써주세요. 딴 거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예, 요새는 이거 많이 들으려고 해, 사실은.
예.
그러니까 뒤꿈치가 좀 많이 아프더라고.
아프죠. 처음에 안 쓰니까. 그리고 딱 이거 갖다 찍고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보세요. 나가서 갖다 찍는 것도 안 되고요. 가면서 슥 긁는 것도 안 되고. 그대로 가가지고 짚고 나가셔야 되거든요. 안에서 할 때는 끊는 거. 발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고요. 밖에서 나가서는 발목 꺾는 거. 선 밟지 않는 것만. 일단 그거만 좀 하세요.
정말.